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패턴을 그리고 있는 패턴사 부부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 돌먼 후드코트의 둘레 혹은 길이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길이는 크게 뭐 어렵지 않은 디자인인데 문제는 이제 둘레죠. 근데 둘레랑 길이를 같이 언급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앞판에서 보시면은 소매랑 후드랑 그리고 몸판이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판 둘레를 줄이잖아요. 그러면은 소매 기장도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은 둘레랑 기장을 항상 같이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제가 패턴 제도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린 것도 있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둘레만 줄이는 이런 좀 특이한 스타일 말고 일반적인 세딘 소매에 아주 이제 오버핏한 코트 둘레만 줄이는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돌먼 슬리브와 래글런 슬리브가 혹은 세딘 슬리브가 이렇게 짬뽕된 스타일이 아니라면은 제가 올린 지난번 영상을 참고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우선 디자인을 한번 보면은 지금 구조가 어떻게 봉제가 되는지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은 그냥 돌먼이고, 지금 이 넥라인 쪽에는 다트가 있어요. 이거 패턴 뜨다가 느낀 건데 이 다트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기능적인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뒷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래글런 라인이 있습니다. 래글런 라인이 있고 밑에는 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냥 작은 소매예요. 그래서 봉제를 하게 되면은 뒷판이 이렇게 갖다 붙는 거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후드가 봉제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후드 쪽에는 밴드도 있고 스탠드 카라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구조가 패턴 개수는 별로 안 되지만 상당히 복잡한 그런 구조예요. 자, 우선 둘레를 줄이는 데 필요한 거, 둘레를 줄일 때는 지금 눈에 딱 보이는 앞판, 뒷판, 그리고 작은 소매 이 조각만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 조각들은 일단 빼놨어요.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선 저는 둘레를 사 센티미터를 줄여 볼 거예요. 한 판당 사 센티미터. 그러면은 전체 둘레로 했을 때는 십육 센티미터가 줄어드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소매 기장은 유지를 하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둘레를 쭈쭈쭉 줄이고, 둘레를 줄일 때 생기는 이 소매 기장, 이 조절부는 다시 늘리는 쪽으로 수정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까먹지 않도록 한 판당 사 센티미터씩 줄인다는 거를 써놓을게요. 우선 좀 쉬운 뒷판부터 해결을 해볼까요? 지난번에 그 오버핏 곰돌이 코트 둘레 줄이는 수정법을 올렸었는데 그때랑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일단 넥라인, 사실 넥라인은 웬만하면 잘 안 건드는 게 좋은 게, 넥라인까지 건들고 전체적인 암홀까지 건드는 거는 이거는 단순한 사이즈 수정이 아니라 전체적인 이제 그레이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패턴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손이 좀 많이 갑니다. 일단 넥라인을 빼고 봤을 때 여기 포인트가 하나 생기죠. 여기 소매 달리는 부분, 그리고 여기 위에 비율을 한번 볼까요? 일단 간단하게 볼게요. 그러면은 한 일 대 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일 대 삼. 그럼 사 센티미터 줄이는 거니까 여기서 일 센티미터 줄이고 여기서 삼 센티미터 줄이면 되겠죠. 저는 이분의 일 축소니까 이분의 일 축소한 값대로 움직일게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수직으로 딱 그어 가지고 이만큼만 줄이면 되고, 여기서도 수직으로 딱 그어서 이만큼 줄이면 됩니다.
워낙에 오버핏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많이 줄여도 아, 너무 옷에 달라붙는다 이런 느낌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 분량을 날려야겠죠. 우선 뒷판은 이렇게 정형해 놓고 여기에 맞춰서 앞판을 움직이는 걸로 할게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는 저는 수평으로 이동을 했지만 둘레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사선이죠. 그래서 요 길이가 정확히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더 길죠. 그거는 일단 알아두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교적 수정이 쉬운 거, 소매가 있겠죠. 작은 소매, 작은 소매가 이제 이렇게 봉제가 되는데, 봉제를 했을 때 여기, 여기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둘레가 큰 만큼 소매 부리도 조금 이렇게 여유가 있는 옷이에요. 소매 부리까지 줄일 건지 아니면 소매 부리는 냅둘 건지도 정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일단 작은 소매는 여기가 일단 좁기 때문에 이쪽은 줄이지 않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영, 그리고 몸판 쪽은 몸판을 줄였던 만큼 같은 값이 줄어들도록 이렇게 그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잘라서 버릴 거예요. 그럼 벌써 작은 소매도 끝났죠. 자, 그 다음에 몸판, 한 몸판을 줄여야 되는데, 몸판은 이렇게 봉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여기를 딱 맞춰야 되는데, 이 상태로 이제 수직으로 딱 내려버리면은 여기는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더 줄어들겠죠. 지금 재보면은 제가 거의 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니까 실제로는 오 센티미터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각선이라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줄일 때는 그거를 염두해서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주머니 위치가 있는데, 이왕이면은 주머니 옆보다는 주머니 안쪽으로, 안쪽으로 줄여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선을 긋는데 쭉 와서 가슴 둘레, 요 가슴 둘레점까지 와서 여기를 꺾어줍니다. 아까 찍은 점하고 맞게 꺾어주세요. 자, 그리고 원래 가슴 둘레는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해가지고 총 얼마를 줄인다고 했죠? 사 센티미터 줄인다고 했죠? 근데 저는 일단 축소 패턴이니까 저는 이만큼이 줄어들어요. 앞판은 한 번에 줄어드는 거죠. 자, 이렇게 쭉 내려주고 안쪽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얘를 잘라서 없애줄 거예요. 일단 소매랑 이 작은 소매랑 뒷판은 뭔가 쉬워 보이는데 앞판이 좀 어려워 보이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좀 제껴두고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이거 빨간색 선 잘라가지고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난번 곰돌이 코트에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원래라면은 에프엠대로라면은 이거를 수평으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수평으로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사선진 부분이 안 맞아요. 다시 다듬어 주는 게 에프엠 방식인데, 조금 쉽게 하려면은 선을 맞춰서 그냥 줄여주세요. 이렇게 선 모양을 맞춰서 줄여주시고, 밑단이 이렇게 어긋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위에를 맞추다 보니까 밑에가 어긋나잖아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뭐 기장이 지금 상당히 긴 스타일이니까, 지금 기장이 거의 무릎을 덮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긴 스타일이죠, 기장이. 그래서 뭐 잘라버리던지 아니면은 긴 게 좋아하면은 긴 거에 맞춰서 밑단을 다시 다듬으면 되겠죠. 이 곡선 다듬는 것보다 쉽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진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뒷판 벌써 다 잘라서 붙였죠. 밑단은 나중에 한꺼번에 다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작은 소매, 작은 소매는 더 쉽죠. 작은 소매는 더 쉬운데 지금 저기서 이 앞판 부분 수정하면서 소매 길이가 지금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소매 길이 늘려줄 건데 그때 작은 소매도 수정이 돼야 된다는 거, 그거는 이제 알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작은 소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에 암홀 쪽을 딱 맞춰서 작업해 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벌써 뒷판 작은 소매 끝났죠. 그 다음에 어려워 보이는 이제 앞판. 앞판을 수정하기 전에 여기를 붙이면 얼마나 줄어드는지 일단 측정을 해볼게요. 소매 밑단에 딱 수직인 선을 그으면서 여기가 지금 어깨거든요. 어깨? 어깨에 친절하게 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 딱 놓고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실제 소매가 줄어드는 구간이죠. 저는 한 이 점 일 나오니까 실제로는 한 사 점 이 센티미터 정도가 소매 길이가 줄어드는 거예요. 나중에 늘려줘야겠죠. 그리고 다시 칼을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줄여주는데 어느 한쪽을 맞추려고 보니까 이게 안 맞아요. 이 선, 선을 곡선으로 그리다 보니까 몸판을 맞추면은 여기가 안 맞고, 그리고 이쪽 소매를 맞추면은 여기가 안 맞죠. 이럴 때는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암홀점, 여기가 둥글잖아요. 그래서 이 둥근 데를 포인트를 딱 찍고 지금 꺾이는 부분, 이 꺾이는 부분이었죠. 여기를 살짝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위에 부분을 라인을 자연스럽게 딱 맞춰놓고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얘를 움직여 가지고 최대한 가슴 둘레가 여기 딱 맞도록, 약간 어긋날 수 있는데 약간 어긋나는 거는 패턴 제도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오도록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벌써 거의 패턴 수정이 끝났죠. 둘레 수정이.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오버핏한 옷은 암홀도 그만큼 내려오기 때문에 둘레만 막 줄여버리면은 암홀이 내려가서 옷이 불편해져요. 암홀이 내려가도 그래도 편한 이유는 둘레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둘레를 나는 조금 줄일 거다 하면 상관이 없는데 많이 줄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딱 잘라 가지고 여기 수평선 잘라 가지고 올려주세요. 이렇게 암홀이 올라가도록. 예를 들어서 패턴을 이렇게 접는 거죠. 이렇게 쭉 접어 가지고 올려주시고, 만약에 소매부리가 난 너무 올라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늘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원래라면은 패턴을 전체적으로 손을 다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패턴을 다시 뜨는 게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둘레를 너무 많이 줄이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점. 자, 아무튼 길이를 한번 맞춰봤는데 혹시 몰라서 길이를 맞춰보니 예, 길이는 문제가 없고 사 점 이 센티미터 줄어들었죠? 이거는 다시 늘려줄게요. 이렇게 소매를 붙이고 안 쓰는 종이 자 갖다 붙여가지고 여기에서 제일 무난한 방법이, 라인이 지금 곡선이잖아요. 근데 살짝 좁아지게 그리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여기서 이걸 유지하려고 그리면은 이 양쪽 선을 다시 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 차이가 크지 않는다면, 그리고 소매부리가 이미 너무 좁지 않, 않는다면 그냥 이 라인 따라서 그려주세요. 소매부리가 이미 어느 정도 넓기 때문에 살짝 좁아지는 거는 그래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줄어든 소매를 다시 소매부리 원래 곡선을 따라서 살살살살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잘라주면 되겠죠. 잘라주시고, 참고로 약간의 디테일이 있었어요. 이 옷은 여기에 단추가 있었는데 소매 길이를 늘렸으니까 단추도 그만큼 내려가서 표시가 돼야겠죠. 이렇게 단추 표시 하나 해주시고, 안감하고 고정했던 단추예요. 자, 그리고 원래 있던 이 아웃심 절개를 마찬가지로 연장을 해서 잘라줍니다. 연장을 해서 잘라주면은 이제 위에 동네 수정이 끝났죠. 마지막으로는 밑단만 다듬으면 돼요. 밑단 길이가 전체적으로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원래 이 원 패턴 길이를 딱 맞추면 맞겠죠. 자, 여기에서 기장을 이제 어떻게 할지 정해야겠죠. 원래 있던 원기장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은 원래 길었으니까 난 좀 짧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기장을 정해서 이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있던 원 기장을 그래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냥 잘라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자르면은 뭔가 너무 심심해 보이니까, 자, 이렇게 앞판 연장해서 쭉 그려주시고, 옆선 연장해서 쭉 그려주시고, 뒷판도 연장해서 쭉 그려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도 모양을 좀 낼 수가 있죠. 약간 곡자를 이용해서 뒤가 처지게 할 수도 있고 뭐 한데, 원래 거의 직선이었기 때문에 저도 거의 직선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잘라줍니다. 자, 옆선도 잘라주면, 자, 이렇게 돌먼 후드코트 둘레 줄이기를 끝냈습니다. 우선 이 둘레는 전체적으로 들어간 여유를 다 빼는 그레이딩 방식이 아니라 단순히 나는 이렇게 오버한 사이즈가 싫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본 상태고요. 일반 set-in 스타일을 이제 수정하시는 분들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